잘 먹겠습니다. 여기는 성수 요리왕이라는 곳이에요. 사장님, 저 제로 콜라 좀 넣어. 어. 십 점 만점에 이 점 드리겠습니다. 일단 저거는 간짜장이 아니에요. 간짜장이 일단 아니고 곱빼기를 시켰는데 양이 너무 적은 거예요. 근데 알고 보니까 곱빼기가 아니고 보통 나왔대요. 그래서 참 아쉽습니다. 아쉬운 식사였어요. 그냥 간짜장 곱빼기에 굴짬뽕에 그 군만두. 사장님, 그냥 간짜장 곱빼기 하나랑요. 그리고 군만두 하나랑 그리고 굴짬뽕 하나요.
짬뽕 하얀 거, 빨간 거, 하얀 거요?
하얀 거요. 믿음이 파곤데. 왜? 한국인이잖아요. 군만두. 굴짬뽕이 비주얼이 미쳤어. 잘 먹겠습니다. 춘장내가 어, 침 나와.
뒷집 알바로 자꾸 그린 거야. 그리고 학교 다시 들어가서
방금 침 삼켰지?
별로 안 했더만. 이제 저거
이거 진짜 맛있어.
나쁘지 않은 거야. 중학교까지. 나는
엄청 깔끔해. 군만두.
그거
입이 엄청 새는데?
이제
거의 샤오롱바오야. 겁나 쫄깃해. 음. 와, 국물 진짜 시원해. 내 올해 먹은 간짜장 탑 원이야. 여기 왜 이제 알았을까?
아, 지금부터라도 실수하면 안 된다.
근데 굴짬뽕도 진짜 맛있어. 근데 왜 일품이 아니고 이품일까?
일품은 너무 식상하니까.
아, 약간 금메달 안다고 일부러 은메달 따는 거야.
잘 먹었습니다. 지금은 또 짜장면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오늘 또 간짜장을 먹으려고요. 여기는 신당역에 있는 보보차이라, 보보차이나, 보보차이나라는 중국집입니다. 와보고 싶었던 곳인데 지금 바로 먹으러 가려고요. <gasps> 맛있겠다.
우리가 늘 먹던 거.
나 간짜장.
소스는 현란한 거야.
소스는 일 위.
음.
뭐가? <laughs> 야, 너 나와. 나 모자이크 해야 돼, 너 얼굴.
감사합니다.
이게 음, 진짜.
이제 여기 부먹이야? 자동 부먹이야?
응, 나 좋아.
나 좀 힘든데?
고기가 진짜 두껍다.
응.
씹기가 어려워.
뭐야?
그 정도로 두꺼워.
그럼 친구랑 같이 먹고 싶은데. 다 먹어, 왜?
어?
왜 <laughs> 눈치를 봐?
인현이 눈치 주잖아.
너무 적어.
간짜장.
간짜장이 좀 많이 짜가지고 살살 부어주시면
아, 네.
아, 네.
간짜장이 좀 짜서 살짝살짝 넣으래요. 계란도 내가 딱 좋아하는 알맞게 익혔어. 괜찮다. 간짜장 원래
내가
또 안 짠데? 응. 뭔가 맛있는데 특이해.
여기 또 와야겠다.
야, 너 안 짜냐?
좀 짜. 개맛있는데?
응, 군산 라면.
아니, 한번 먹어봐. 이거 왜 먹어?
야, 그때 개고생했던 거 기억 안 나?
감사합니다. 사장님, 저희 공깃밥도 시켰는데 공깃밥도 하나 시켰어요. 네. 혹시 안 찍히나? 안 찍혀있나요? 아, 아, 네.
아, <laughs>
아니 아니 천천히 나갑니다. 와.
어? 한 입만
아, 감사합니다.
아, 아니야.
혼자 먹을 것 같은데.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만큼만 비워줘야 돼. 음, 야, 밥 비벼 먹어야 돼.
나도 먹어볼래.
야,
아, 짜장밥으로 먹는 게 훨씬 맛있는 소스야.
진짜로?
면 넣었을 때보다 훨씬 맛있는데?
아, 개쩐다.
야, 이거 진짜 추천이다.
밥을 꼭 넣어 드세요.
응.
간짜장이랑 탕수육 소짜 시켰습니다. 아니 이런 꿈을 모아가지고 조각 약간 땅콩 냄새가 막 나.
근데
나는 옛날에 간 거 맛이. 소스가 하얘.
특이한 맛이야.
음,
고기가 되게 맛있어.
미쳤어. 면도 하얘. 면을 섞는데 면이 약간 탄탄해.
엄청 담백한 맛이야.
음, 음 괜찮다. 깔끔해.
나도 이품 일 등인 것 같아.
이품이 약간 좀 자극적인 맛이라면
그냥 약간, 약간 간짜장에 음,
정석? 옛날 간짜장 느낌? 정통 느낌?
담백해. 탕수육 고기가 진짜 미쳤다.
음, 음.
그래서 뭐, 뭐,
어? 왜 안 먹어?
배불러.
아무것도 안 먹었어?
아니, 탕수육 먹으려고.
음, 나도 먹을 건데. <laughs> 아, 고무시물이 튀었어.
다 온다.